안희정 전 지사부터 볼까요? 지금 두 번째 피해자, 익명으로 그 연구원이었다는 두 번째 피해자 고소장을 제출을 했네요.
예, 했습니다.
예.
뭐 당초에 세 시 삼십 분에 제출을 하겠다고 예고를 했었는데 그거보다 좀 빨리 한 세 시 오 분경에 서울 서부지검에 고소장을 제출을 했고요.
어. 예.
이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라는 안희정 그 전 지사의 싱크탱크 역할을 하는 그런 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일하던 여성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 초까지 일곱 차례에 걸쳐서 성추행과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예.
업무 이게 김지은 씨하고 똑같은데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 및 추행 혐의로 수사해달라고 지금 고소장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또 검찰은 압수수색을 동시다발적으로 하는데, 글쎄요, 전지현 변호사님. 자택, 관사 이렇게 다 압수수색을 하는 이유는 뭔가요?
그 성범죄 같은 경우에 압수수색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특히 이 집무실 같은 경우에는 범행 장소는 아니잖아요.
예.
지금까지 드러난 범행 장소는 저희가 모르는 또 어떤 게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저 압수수색을 나갔던 규모도 보면 열여섯 명이고 검사가 세 명이었다 그래요.
그렇죠. 예.
그래서 검찰이 이 부분을 상당히 중대하게 보고 있다 또 이렇게 판단할 수는 있지만, 근데 지금 저는 좀 한 가지 미심적인 게 뭐냐면 어제 그 일간 신문에 뭐가 나왔냐면은 그 뇌물 가능성이 나왔잖아요.
예.
그 안희정 지사 오피스텔 빌려줬던 그 소유주가 충남도 수로공사에 입찰을 했던, 예, 그 건설회사가.
건설회사? 예.
그래서 혹시 우리가 왜 그 영포 빌딩을 압수할 때도 그 영장에 기재된 혐의는 횡령이라든지 비비케이 관련이었는데 거기서 나온 것들이 이제 나중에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으로 추가 영장을 발부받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래서 혹시 뭔가 거기에 대한 증거가 지금 나온 게 있는 건 아닌가 좀 그런 의심도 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이번 사건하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관련이 없어 보이는데 계속 이제 압수수색을 하니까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 계속 되고 있으니까.
근데 소국장님, 그게 단순히 그 건설회사가 충남도에서 하는 지역에 공사를 한 걸 넘어서 그 연구소의 급여까지 줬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가 창립된 초기에 그 이제 실무적인 책임을 맡았던 사람이 이제 안 전 지사의 후배인 그 여택수 전 청와대 행정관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는 여택수 전 행정관이 내가 그 건설회사 그 사장한테 요청을 했다. 평소에 잘 알고 있는 관계니까 그렇게 해서 요청을 했고 그 건설회사 쪽에서 뭐 초기고 여러 가지 힘들 것 같으니까 그럼 현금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일부 직원들의 급여를 몇 개월간 대신 내줬다.
음. 예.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그냥 순수한 어떤 관계에서 후원을 한 것인지 아니면 기타 다른 부분의 어떤 이권 같은 걸 내다보고 그렇게 일종의 뇌물성으로 준 것인지 뭐 이런 부분은 이제 그 이 건설업체 사장과 안 전 지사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추가 수사 같은 것들이 쭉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 충남도에서 이 업체가 어, 따냈다는 수로공사의 그 성격이라든지 그 당시의 상황이라든지 아마 이런 부분들까지 종합적으로 좀 수사가 이루어져야 판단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 단계로서는 어, 어쨌건 이 상당한 오피스텔도 무료로 쓸 수 있게 해주고 직원들 급여도 이렇게 무료로 좀 주고 뭐 그랬던 것으로 본다면 안 전 지사와 이 건설업체 사장 간의 관계가 굉장히 좀 긴밀한 관계였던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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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제 상황만 하더라도 저희가 이제 단정을 할 수가 없고 그냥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급여까지 이 친구가 대줄 정도라면 그걸 이제 넘어서는 수준까지 간단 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뭐 본인, 그 건설사 대표 본인은 자금 지원 사실을 인정을 했어요.
예.
자기가 줬다고 인정하고, 그런데 대가를 바라고 준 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예, 그쵸.
그럼 그냥 줬다는 얘기예요?
근데 뭐 연구소 직원이 정확하게 몇 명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뭐 최소 뭐 다섯 명이, 다섯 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다섯 명이라고만 잡아도 이게 뭐 한 사람이 월급인데 이게 다섯 명의 월급이라고 치면 한 달만 해도 들어가는 돈이 뭐 못해도 천만 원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음. 예. 그러겠죠. 예.
그 천만 원을 몇 개월 동안 줬다는 건 거의 뭐 억에 가까운 돈이 이제 전달되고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가능성이 있는데 이걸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선의를 가지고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줬다라고 하면 뭐 후원금이라든지 다른 형식을 통해서 줄 수도 있는 건데 그것도 아니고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고 현금으로 어떤 기록도 남지 않게 하는 방식으로 줬다라는 게 사실 이게 수, 수사하는 입장에서는 뭔가 조금 시원하게 원-, 명쾌해 보이지는 않는 측면들이 좀 있을 거고요.
음. 예.
그래서 기자들도 검찰에 지금 조사하고 있는 게 정확하게 뭐냐.
예. 예.
성범죄냐 아니면 지금 이런 부분까지 안전지사와 관련된 어떤 다른 문제들까지 지금 다 조사를 하고 있는 거냐 이런 걸 이제 물어봤습니다.
예. 음.
그랬더니 지금은 현재 성범죄에만 집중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검찰의 이야기예요.
예.
지금 검찰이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씨씨티비 자료들, 뭐 그리고 그 도지, 도지사로서의 일정표들, 그러니까 이 일정들이 지금 이 피해자들이 진술하는 것과 일치하는지를 지금 그 옛날 기록들을 보면서 하나씩 따져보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마 뭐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도지사 집무실, 비서실, 뭐 그리고 관사 이런 부분 압수수색한 게, 그리고 집도 압수수색했거든요.
예.
안전지사의 광주에 자택이 있다고 합니다.
그랬죠. 예.
광주 자택도 압수수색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의 연장선이지 지금 단계에서 무슨 안전지사와 관련된 다른 혐의를 다 지금 뭐 이렇게 들춰보고 있는 그런 건 아니다라고 일단은 지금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음. 자택까지 갈 이유가 있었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지금 첨예하게 지금 맞서고 있어요. 안전지사 측이랑 피해 여성 측에서. 그렇다면 김성수 선생님, 여기서도 대질신문 가능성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가능합니까? 성범죄 관련해서도?
예, 오히려 성범죄에서는 이제 피해자가 이제 심리적으로 좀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피해자가 동의를 하는지 여부가 조금 중요하겠지만 피해자가 내가 정말 뭐 좀 상처를 더 받더라도 꼭 이걸 혐의 입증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대질신문이 당연히 가능한 부분입니다.
예. 아.
왜냐하면 진술이 엇갈린다면 당연히 제일 쉬운 건 대질신문을 하고 대질신문을 하면서 이제 수사관도 뭔가 느낌이 더 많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예.
아, 어느 쪽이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음.
진술 자체를 이제 바로바로 받아보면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대질신문이 좀 가능한 상황이고 지금 현재 상황이 원래는 이제 한 명만 고소를 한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내가 뭐 이렇게 발표를 하겠다라고 하자마자 두 번째 피해자가 또 나타나고 이제 두 번째 피해자가 고소장까지 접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두 번째 피해자 고소를 하면서 상황이 많이 바뀌게 돼버린 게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 자체는 입증이 굉장히 혐의가 어려운 게 뭐 통상의 그 강간 같은 경우에는 폭행이나 협박을 입증을 하고 뭐 준강간의 경우에는 술에 취하고 정신이 없었다는 걸 입증을 하면 혐의가 거의 인정이 되는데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은 성관계도 성관계인데 이 업무상 위력이 그러면 어느 범위까지 인정을 할 수 있느냐 이거 예 자체가 많이 문제가 되고 있고 그래서 지난해 이월부터 이제 저희가 좀 일 년 정도 판, 판례를 이제 봤는데 아홉 건 중에 여덟 건이 인정이 됐는데 그 여덟 건 인정은 보통 통상 그런 것입니다.
예. 음. 그렇죠. 그거 눈에 보이는 게 아니니까. 예.
이게 그 피의자랑 피해자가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그리고 또 피해자가 여러 명을 그렇게 피해자가 한 명이 아니라 뭐 수, 열 명, 뭐 여덟 명 이런 식으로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인정이 된 부분이고 아니면 뭐 아르바이트생한테 약물을 먹여서 그 이제 정, 정신이 없을 때 간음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못 나가게 했다든지 이런 경우에 좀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이 인정이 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피해자가 두 명이 되고 이게 만약에 혐의가 입증이 둘 다 된다고 한다면 상습성이 인정이 돼서 아무래도 좀 더 처벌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좀 그렇게 상황이 많이 바뀌어 있는 상황인 거죠.
예. 아. 예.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일 년간 전수조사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양이 많지는 않은데 이 해당 인정이 됐던 경우로 보면은 안전지사하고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위력에 의한 간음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직무상 상하 관계였다. 이 정도로는 부족하고요.
예.
뭔가 피해자가 저항할 수 없는 그 위세에 눌려가지고 저항할 수 없었다는 점을 검찰이 입증을 해야 돼요.
그렇죠.
검찰이 이제 입증을 하면은 피고인 측에서는 그런 관계가 아니었다, 뭐 그런 관계가 아니었다, 동의하에 했다, 뭐 이전에 이후에 어떤 오고 간 에스엔에스나 문자 내역을 공개하면서 이거를 또 이렇게 반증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런 점이 있는데 이게 피해자가 여러 명에 이른다면은 이게 한 명만 누군가, 누군가, 누군가는 합의를 할 수 있지만은 그 위세 때문에 여러 명이 있다는 거는 또 이게 피해자의 진술이 또 일관되고 구체적이면은 이런 거를 입증할 수 있는 정황이 더 높아지니까 여러 명일 경우에 주로 저렇게 유죄 판결이 나온 것 같아요.
음.
그다음에 안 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지은 씨만 네 번이고 주장하는 게 네 번이고 그다음에 또 새로 이렇게 고소장을 낸 사람도 언론에 공개된 걸로만 보면은 추행이랑 폭행이랑 뭐 합해서 일곱 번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예. 예.
근데 그 정도 되면은 이게 어떤 여러 차례 있다는 것만으로 상습성을 바로 인정할 수는 없지만은 이게 주기적으로 같은 방법으로 여러 피해자에게 이루어졌다면은 이걸 어떤 행위자의 습성 내지 습관으로 봐가지고는 상습성이 인정돼가지고는 형이 상당히 가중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정봉주 전 의원도 여전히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 어제 고소했다고 전해드렸는데 얘기를 좀 한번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정봉주 전 의원의 낙선을 목적으로 한 언론의 허위 사실을 문제 삼아서 이거를 그 허위 사실 보도한 몇몇 그 언론들을 고소하는.
인터뷰 당사자는 고소 안 하세요?
우리가 추정할 수 없는 사람을 고소하는 건 일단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 충분히 팩트체크를 하지 않은 언론의 보도 행태가 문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우리 대리인이 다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어, 저는 어, 검찰에서 검찰에서 정확히 어, 조사를 해주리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정봉주 전 의원이 고소한 사람은 그 인터뷰한 사람도 아니고 기자만 여섯 명을 고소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여섯 개 매체를 고소를 한 건데요. 여섯 개 매체 소속 기자들을 고소한 건데 이제 대표적인 게 최초 보도한 그 매체의 기자입니다.
예.
그 기자를 고소를 했고요. 보시면 그러니까 허위 보도를 한 매체들, 그러니까 다른 매체들은 어떤 허위 보도를 했는지 좀 명확하게 이야기하진 않았어요. 근데 어쨌든 허위 보도를 했다고 주장하면서 매체를 고소했는데 허위 주장을 했다라고 주장하고 있잖아요.
음. 예.
지금 당사자에 대해서. 허위 주장을 한 사람들은 지금 고소 대상에서 쏙 빠져 있습니다.
예.
어쨌든 어제는 그 이 최초 보도가 허위이려면 이 언론사에 허위로 주장을 한 사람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어쨌든 그 사람은 지금 뺀 상태고요. 그리고 이 허위로 주, 이, 이 피해 여성의 주장을 어떻게 보면 뒷받침해주는 사람이 또, 또 한 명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 과거에 정봉주 전 의원의 그 팬클럽 카페를 운영했던 민국파라는 사람인데요.
민국파라고 하는 분. 예.
뭐 오늘은 실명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그분에 대해서도 그분도 사실 허위 주장이라고 주장하거든요. 정봉주 전 의원은 그날 같이 있지조차 않았고 이미 뭐 관계가 굉장히 멀어진 사람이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자기를 어떻게 좀 음해하려는 속셈이 있는 것 같다라는 듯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 사람에 대해서도 고소는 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면 전지현 변호사 이거는 왜 그렇다고 보세요?
아, 그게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여성이 뭐를 했다는 게 특정이 안 돼서 그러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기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사를 썼어요.
예.
근데 제보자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나한테 문자를 보냈다는 사람도 이게 제보자가 아닌 걸로 추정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그 제보자가 언론사에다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를 특정할 수 없어서 일단은 고소 대상에서 뺀 게 아닌가 싶어요.
누군지를 모르기 때문에.
아, 누군지 몰라도 할 수는 있는데 이 사람이 무슨 행위를 했는지를 모르잖아요.
예.
어떻게 제보를 했는지.
예.
그래서 일단은 뺐는데 그건 나중에 또 이게 추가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이게 일반적이지는 않죠.
예.
예, 저도 이제 기자 생활을 하면서 여러 차례 저렇게 이제 고소 고발을 당해보고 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불특정하더라도 그 발설자 A씨, 예를 들면 불특정 A씨, 그다음에 보도한 기자, 뭐, 뭐 편집국장, 뭐 이렇게 해서 뭐 발행인 뭐 이렇게 걸지 않습니까?
예. 같이 하죠. 예.
근데 지금 보면 정봉주 전 의원이 그 A, A 어떤 주장하는 그 여성, 그리고 그 전 카페직이었던 본인 이름을 밝힌 그 정대일 씨 두 사람은 제외하고 언론사 쪽만 지금 했단 말입니다.
예.
이 부분은 저는 정 전 의원이 상당히 전략적인 판단을 좀 하고 있는 것 아닌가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지금 이 여성과 이 정대일 씨 같은 경우는 어쨌건 본인에 대해서 잘 알고 나름대로 또 여러 차례 만났던 경험이 있는 그러한 사람들인데 반해서 일단은 언론은 하나의 그 창구 역할을 지금 하는 그 창구 자체에 대해서 입을 이 닫도록 하겠다라는 그 전략적인 판단에서 언론 쪽을 상대로 일단 고소를 한 게 아닌가 어, 보여지고, 앞으로 부분에 대해서 이 정대일 씨 주장 오늘 나온 거 보면 본인 얼굴까지 공개를 하고 실명도 밝히고 하면서 그날 십이월 이십삼일 뭐 그때부터 내가 호텔에 확실히 정 전 의원을 데려다 주었다.
예. 예. 실명도 다 공개하고요. 예.
그것은 내 양심에 따라서 그냥 확실하게 내 사실을 얘기한 거다.
예.
그 당시에 그 A, 그 A씨 여성이 거기 있었는지, 뭐 여성과 정 전 의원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건 나는 모르지만 어쨌건 그날 내가 정 전 의원을 거기다가 어, 호텔에 데려다 준 건 맞다. 이렇게 오늘 다시 또 주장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양상이 이게 굉장히 지금 정 전 의원과 이 주장하는 사람들 간의 진실 공방 양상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참 어떤 판단을 딱 부러지게 지금 맞다라고 하기가 어느 쪽도 좀 힘든 그런 상황이 계속되는 거 아닌가 싶고, 이런 부분은 아마 민주당 입장에서도 상당히 지금 정 전 의원의 입당 부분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될 시기가 바로 오지 않습니까?
음. 예, 좀 어려워요. 예. 예.
그런 부분에 상당히 좀 여러 가지 고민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
조사를 하고 있는 거냐 이런 걸 이제 물어봤습니다.
음.
그랬더니 지금은 현재 성범죄에만 집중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검찰의 이야기예요.
예.
지금 검찰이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씨씨티비 자료들, 뭐 그리고 그 도지, 도지사로서의 일정표들, 그러니까 이 일정들이 지금 이 피해자들이 진술하는 것과 일치하는지를 지금 그 옛날 기록들을 보면서 하나씩 따져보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마 뭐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도지사 집무실, 비서실, 뭐 그리고 관사 이런 부분 압수수색한 게, 그리고 집도 압수수색했거든요.
예.
안전지사의 광주에 자택이 있다고 합니다.
그랬죠. 예.
광주 자택도 압수수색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의 연장선이지 지금 단계에서 무슨 안전지사와 관련된 다른 혐의를 다 지금 뭐 이렇게 들춰보고 있는 그런 건 아니다라고 일단은 지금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음. 자택까지 갈 이유가 있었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지금 첨예하게 지금 맞서고 있어요. 안전지사 측이랑 피해 여성 측에서. 그렇다면 김성수 선생님, 여기서도 대질신문 가능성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가능합니까? 성범죄 관련해서도?
예, 오히려 성범죄에서는 이제 피해자가 이제 심리적으로 좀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피해자가 동의를 하는지 여부가 조금 중요하겠지만 피해자가 내가 정말 뭐 좀 상처를 더 받더라도 꼭 이걸 혐의 입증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대질신문이 당연히 가능한 부분입니다.
예. 아.
왜냐하면 진술이 엇갈린다면 당연히 제일 쉬운 건 대질신문을 하고 대질신문을 하면서 이제 수사관도 뭔가 느낌이 더 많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예.
아, 어느 쪽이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음.
진술 자체를 이제 바로바로 받아보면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대질신문이 좀 가능한 상황이고 지금 현재 상황이 원래는 이제 한 명만 고소를 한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내가 뭐 이렇게 발표를 하겠다라고 하자마자 두 번째 피해자가 또 나타나고 이제 두 번째 피해자가 고소장까지 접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두 번째 피해자 고소를 하면서 상황이 많이 바뀌게 돼버린 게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 자체는 입증이 굉장히 혐의가 어려운 게 뭐 통상의 그 강간 같은 경우에는 폭행이나 협박을 입증을 하고 뭐 준강간의 경우에는 술에 취하고 정신이 없었다는 걸 입증을 하면 혐의가 거의 인정이 되는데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은 성관계도 성관계인데 이 업무상 위력이 그러면 어느 범위까지 인정을 할 수 있느냐 이거 예 자체가 많이 문제가 되고 있고 그래서 지난해 이월부터 이제 저희가 좀 일 년 정도 판, 판례를 이제 봤는데 아홉 건 중에 여덟 건이 인정이 됐는데 그 여덟 건 인정은 보통 통상 그런 것입니다.
예. 음. 그렇죠. 그거 눈에 보이는 게 아니니까. 예.
이게 그 피의자랑 피해자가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그리고 또 피해자가 여러 명을 그렇게 피해자가 한 명이 아니라 뭐 수, 열 명, 뭐 여덟 명.
예. 아.
그 사장한테 요청을 했다. 평소에 잘 알고 있는 관계니까 그렇게 해서 요청을 했고 그 건설회사 쪽에서 뭐 초기고 여러 가지 힘들 것 같으니까 그럼 현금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일부 직원들의 급여를 몇 개월간 대신 내줬다.
음. 예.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그냥 순수한 어떤 관계에서 후원을 한 것인지 아니면 기타 다른 부분의 어떤 이권 같은 걸 내다보고 그렇게 일종의 뇌물성으로 준 것인지 뭐 이런 부분은 이제 그 이 건설업체 사장과 안전지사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추가 수사 같은 것들이 쭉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 충남도에서 이 업체가 어, 따냈다는 수로공사의 그 성격이라든지 그 당시의 상황이라든지 아마 이런 부분들까지 종합적으로 좀 수사가 이루어져야 판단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 단계로서는 어, 어쨌건 이 상당한 오피스텔도 무료로 쓸 수 있게 해주고 직원들 급여도 이렇게 무료로 좀 주고 뭐 그랬던 것으로 본다면 안전지사와 이 건설업체 사장 간의 관계가 굉장히 좀 긴밀한 관계였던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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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제 상황만 하더라도 저희가 이제 단정을 할 수가 없고 그냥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급여까지 이 친구가 대줄 정도라면 그걸 이제 넘어서는 수준까지 간단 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뭐 본인, 그 건설사 대표 본인은 자금 지원 사실을 인정을 했어요.
예.
자기가 줬다고 인정하고 그런데 대가를 바라고 준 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예, 그쵸.
그리고 그냥 줬다는 얘기네요.
근데 뭐 연구소 직원이 정확하게 몇 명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뭐 최소 뭐 다섯 명이, 다섯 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다섯 명이라고만 잡아도 이게 뭐 한 사람이 월급인데 이게 다섯 명의 월급이라고 치면 한 달만 해도 들어가는 돈이 뭐 못해도 천만 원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음. 예. 그러겠죠. 예.
그 천만 원을 몇 개월 동안 줬다는 건 거의 뭐 억에 가까운 돈이 전달되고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가능성이 있는데 이걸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선의를 가지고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줬다라고 하면 뭐 후원금이라든지 다른 형식을 통해서 줄 수도 있는 건데 그것도 아니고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고 현금으로 어떤 기록도 남지 않게 하는 방식으로 줬다라는 게 사실 이게 수, 수사하는 입장에서는 뭔가 조금 시원하게 명쾌해 보이지는 않는 측면들이 좀 있을 거고요.
음. 예.
그래서 기자들도 검찰에 지금 조사하고 있는 게 정확하게 뭐냐.
예. 예.
성범죄냐 아니면 지금 이런 부분까지 안전지사와 관련된 어떤 다른 문제들까지 지금 다
예.
어, 검찰에서, 검찰에서 정확히 어, 조사를 해주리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정봉주 전 의원이 고소한 사람은 그 인터뷰한 사람도 아니고 기자만 여섯 명을 고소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여섯 개 매체를 고소를 한 건데요. 여섯 개 매체 소속 기자들을 고소한 건데 이제 대표적인 게 최초 보도한 그 매체의 기자입니다.
예.
그 기자를 고소를 했고요. 보시면 그러니까 허위 보도를 한 매체들, 그러니까 다른 매체들은 어떤 허위 보도를 했는지 좀 명확하게 이야기하진 않았어요. 근데 어쨌든 허위 보도를 했다고 주장하면서 매체를 고소했는데 허위 주장을 했다라고 주장하고 있잖아요.
음. 예.
지금 당사자에 대해서. 허위 주장을 한 사람들은 지금 고소 대상에서 쏙 빠져 있습니다.
예.
어쨌든 어제는 그 이 최초 보도가 허위이려면 이 언론사에 허위로 주장을 한 사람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어쨌든 그 사람은 지금 뺀 상태고요. 그리고 이 허위로 주, 이, 이 피해 여성의 주장을 어떻게 보면 뒷받침해주는 사람이 또, 또 한 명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 과거에 정봉주 전 의원의 그 팬클럽 카페를 운영했던 민국파라는 사람인데요.
민국파라고 하는 분. 예.
뭐 오늘은 실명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그분에 대해서도 그분도 사실 허위 주장이라고 주장하거든요. 정봉주 전 의원은 그날 같이 있지조차 않았고 이미 뭐 관계가 굉장히 멀어진 사람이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자기를 어떻게 좀 음해하려는 속셈이 있는 것 같다라는 듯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 사람에 대해서도 고소는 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면 전지현 변호사 이거는 왜 그렇다고 보세요?
아, 그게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여성이 뭐를 했다는 게 특정이 안 돼서 그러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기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사를 썼어요.
예.
근데 제보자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나한테 문자를 보냈다는 사람도 이게 제보자가 아닌 걸로 추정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그 제보자가 언론사에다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를 특정할 수 없어서 일단은 고소 대상에서 뺀 게 아닌가 싶어요.
누군지를 모르기 때문에.
아, 누군지 몰라도 할 수는 있는데 이 사람이 무슨 행위를 했는지를 모르잖아요.
예.
어떻게 제보를 했는지.
예.
그래서 일단은 뺐는데 그건 나중에 또 이게 추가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이게 일반적이지는 않죠.
예.
예, 저도 이제 기자 생활을 하면서 여러 차례 저렇게 이제 고소 고발을 당해보고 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불특정하더라도 그 발설자 A씨, 예를 들면 불특정 A씨, 그 다음에 보도한 기자, 뭐, 뭐 편집국장, 뭐 이렇게 해서 뭐 발행인 뭐 이렇게 걸지 않습니까?
예. 같이 하죠. 예.
근데 지금 보면 정봉주 전 의원이
아.
이런 식으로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인정이 된 부분이고, 아니면 뭐 아르바이트생한테 약물을 먹여서 그게 이제 정, 정신이 없을 때 간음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못 나가게 했다든지 이런 경우에 좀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이 인정이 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피해자가 두 명이 되고 이게 만약에 혐의가 입증이 둘 다 된다고 한다면 상습성이 인정이 돼서 아무래도 좀 더 처벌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좀 그렇게 상황이 많이 바뀌어 있는 상황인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일 년간 전수조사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양이 많지는 않은데 이 해당 인정이 됐던 경우로 보면은 안전지사하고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위력에 의한 간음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직무상 상하 관계였다. 이 정도로는 부족하고요.
예.
뭔가 피해자가 저항할 수 없는 그 위세에 눌려가지고 저항할 수 없었다는 점을 검찰이 입증을 해야 돼요.
그렇죠.
검찰이 이제 입증을 하면은 피고인 측에서는 그런 관계가 아니었다, 뭐 그런 관계가 아니었다, 동의하에 했다, 뭐 이전에 이후에 어떤 오고 간 에스엔에스나 문자 내역을 공개하면서 이거를 또 이렇게 반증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런 점이 있는데 이게 피해자가 여러 명에 이른다면은 이게 한 명만 누가, 누군가, 누군가는 합의를 할 수 있지만은 그 위세 때문에 여러 명이 있다는 거는 또 이게 피해자의 진술이 또 일관되고 구체적이면은 이런 거를 입증할 수 있는 정황이 더 높아지니까 여러 명일 경우에 주로 저렇게 유죄 판결이 나온 것 같아요.
음.
그다음에 안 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지은 씨만 네 번이고 주장하는 게 네 번이고 그다음에 또 새로 이렇게 고소장을 낸 사람도 언론에 공개된 걸로만 보면은 추행이랑 폭행이랑 뭐 합해서 일곱 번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예. 예.
근데 그 정도 되면은 이게 어떤 여러 차례 있다는 것만으로 상습성을 바로 인정할 수는 없지만은 이게 주기적으로 같은 방법으로 여러 피해자에게 이루어졌다면은 이걸 어떤 행위자의 습성 내지 습관으로 봐가지고는 상습성이 인정돼가지고는 형이 상당히 가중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정봉주 전 의원도 여전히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 어제 고소했다고 전해드렸는데 얘기를 좀 한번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정봉주 전 의원의 낙선을 목적으로 한 언론의 허위 사실을 문제 삼아서 이거를 그 허위 사실 보도한 몇몇 그 언론들을 고소하는,
인터뷰 당사자는 고소 안 하세요?
우리가 추정할 수 없는 사람을 고소하는 건 일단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 충분히 팩트체크를 하지 않은 언론의 보도 행태가 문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우리 대리인이 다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어, 저는.
안희정 전 지사부터 볼까요? 지금 두 번째 피해자, 익명으로 그 연구원이었다는 두 번째 피해자 고소장을 제출을 했네요.
예, 했습니다.
예.
뭐 당초에 세 시 삼십 분에 제출을 하겠다고 예고를 했었는데 그거보다 좀 빨리 한 세 시 오 분경에 서울 서부지검에 고소장을 제출을 했고요.
어. 예.
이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라는 안희정 그 전 지사의 싱크탱크 역할을 하는 그런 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일하던 여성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 초까지 일곱 차례에 걸쳐서 성추행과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예.
업무 이게 김지은 씨하고 똑같은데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 및 추행 혐의로 수사해달라고 지금 고소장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또 검찰은 압수수색을 동시다발적으로 하는데, 글쎄요, 전재현 변호사님. 자택, 관사 이렇게 다 압수수색을 하는 이유는 뭔가요?
그 성범죄 같은 경우에 압수수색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특히 이 집무실 같은 경우에는 범행 장소는 아니잖아요.
예.
지금까지 드러난 범행 장소는 저희가 모르는 또 어떤 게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저 압수수색을 나갔던 규모도 보면 열여섯 명이고 검사가 세 명이었다 그래요.
그렇죠. 예.
그래서 검찰이 이 부분을 상당히 중대하게 보고 있다 또 이렇게 판단할 수는 있지만 근데 지금 저는 좀 한 가지 미심적인 게 뭐냐면 어제 그 일간 신문에 뭐가 나왔냐면은 그 뇌물 가능성이 나왔잖아요.
예.
그 안희정 지사 오피스텔 빌려줬던 그 소유주가 충남도 수로공사에 입찰을 했던 예, 그 건설회사가.
건설회사? 예.
그래서 혹시 우리가 왜 그 영포 빌딩을 압수할 때도 그 영장에 기재된 혐의는 횡령이라든지 비비케이 관련이었는데 거기서 나온 것들이 이제 나중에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으로 추가 영장을 발부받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혹시 뭔가 거기에 대한 증거가 지금 나온 게 있는 건 아닌가 좀 그런 의심도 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이번 사건하고 직접적으로 그렇게 관련이 없어 보이는데 계속 이제 압수수색을 하니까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 계속 되고 있으니까.
근데 소국장님, 그게 단순히 그 건설회사가 충남도에서 하는 지역에 공사를 한 걸 넘어서 그 연구소에 급여까지 줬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가 창립된 초기에 그 이제 실무적인 책임을 맡았던 사람이 이제 안 전 지사의 후배인 그 여택수 전 청와대 행정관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는 여택수 전 행정관이 내가 그 건설회사